네, 시작합니다. 말씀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18장 9절입니다. 창세기 18장 9절에서 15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18장 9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약속이란 제목으로 우리 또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은 재산이 많았습니다. 재산이 많아지면 아브라함이 죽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려줘야 되겠죠. 그런데 그 재산을 물려줄 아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들이 없었어요. 아들이. 그래서 아브라함이 생각했어요. 나에게는 아들이 없으니 내 종들 중에 내가 가장 신뢰하고 믿고 있는 엘리에셀이란 종에게 내가 너를 아들로 세우고 그 사람에게 재산을 물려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생각을 하시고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하시는 말씀이 엘리에셀은 네 상속자가 아니다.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이 어디 있을까요? 창세기 15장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을 때 하나님, 이제 저는 나이도 많았고 제 재산을 물려줄 상속자가 없으니까 내 종 중에 엘리에셀이라는 사람인데 참 착합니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저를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사람을 저의 상속자로 삼고 제 재산을 물려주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말하니까 하나님이 아니다. 엘리에셀은 너의 상속자가 아니다. 누가 네 상속자다? 네 몸에서 날 자가 너의 상속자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상속자가 있을 거라고 말씀을 하셨죠. 이 말씀은 뭘까요? 약속이에요. 자, 하나님께서 뭘 주셨어요? 말씀을 주셨어요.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어떻게 했을까요? 믿었다라고 말해요. 믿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했다고요? 믿었다. 그래서 믿었어요. 믿었어. 이때의 나이가, 아브라함의 나이가 85세예요. 85세. 85세면 나이가 지금으로는 너무 많이 사신 거죠. 우리 그럼 상속자라는 뜻이 무슨 말일까요? 상속자. 상속자라는 말은 차지하다라는 뜻이에요. 사전적인 뜻은 차지하다. 내가 어떤 물건을 차지하다. 그런데 이것을 물건을 차지한 사람, 빼앗은 사람이라고 하지 않고 물건을 물려받은 사람이 바로 상속자라고 하죠. 상속은 누구한테 줄까요? 자기 아들한테 주는 거죠. 상속은 누구한테 준다고요? 아들에게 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생각할 때 상속자는 누구예요? 자신의 재산을 물려받을 사람, 자기의 재산을 물려받을 사람이 상속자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상속자는 누구, 어떤 사람일까요? 자, 아브라함이 생각하는 상속자는 자기의 재산을 물려받을 사람이야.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상속자는 누굴까요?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질 사람. 아브라함의 믿음을 그대로 가지고 갈 사람. 자, 우리 지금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뭘 받았다고 그랬죠? 말씀을 받았어요. 그 말씀을 우리는 뭐라고 할까요? 성경에서는. 네, 조금 이따 말할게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상속자는 누구냐면 믿음을 가질 사람이에요. 누구의 믿음? 아브라함의 믿음을 그대로 가져갈 사람이 바로 상속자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져야 되니까 아브라함의 몸에서 나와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마태복음 1장을 뭐라고 시작할까요? 1장 1절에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의 책이다 라고 말씀하죠. 예수가 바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예수가 아브라함의 믿음을 상속받은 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나이가 99세가 되었을 때 천사가 또 찾아옵니다. 지금 85세 때 약속을 해주셨고 몇 세 때 찾아오셨어요?
99세 때. 자, 85세에 뭘 했어요? 하나님이 뭘 주셨다고? 약속을 주셨어요. 그리고 약속을 주셨으면 약속이 이루어져야 돼요? 안 이루어져야 돼요? 이루어져야 돼요. 자, 여러분에게 장난감을 사준다고 약속을 했으면 언제든지 사줄 거라고 빨리 이루어지라고 해야 되겠죠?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지금 다시 14년이라는 시간이 또 흘렀어요. 99세가 됐어요. 하나님, 저 나이 85세 때 약속하시더니 아직도 상속자가 없어요. 물론 이 사이에 누가 태어날까요?
천사.
누가 태어날까요?
하나님.
아브라함의 아들 중에
이삭.
이삭 앞에
이스마엘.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이 태어나긴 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은 네 아들이 아니야. 쫓아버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진짜 아브라함의 아들이 아직 아닌 거예요. 자, 그래서 99세가 됐을 때
질문.
이스마엘은 하갈이라는 여종을 통해서 난 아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갈은 아니다. 그런데 이스마엘에게도 내가 복을 주겠다 약속을 해줘요. 자, 지금은 질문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네. 자, 99세 때, 아브라함이 99세 때 누가 찾아온다고요? 천사가 세 천사가 찾아와요. 자, 그래서 천사가 찾아왔을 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을까요? 천사인지 알고 자, 나 천사야 하면서 날개 달고 왔을까요? 그냥 지나간 나그네처럼 왔을까요? 나그네처럼 왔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 집에 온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아, 대접을 하는 거예요. 대접 정도가 아니라 영접을 하는 거예요. 모셔드리는 거예요. 자, 아브라함이 천사가 왔을 때 천사인지 알았다 몰랐다? 물론 상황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생각했을 때 그 뜨거운 사막을 세 명이서 걸어갈 일이 있을까 없을까?
몰라. 없어.
다 낙타를 타든지 아니면 하다못해 우산같이 햇빛을 가릴 수 있는 걸 쓰고 가거나 여러 사람이 한꺼번에 움직였는데 딱 세 사람만 아무것도 없이 딸락딸락 걸어가고 있는 거야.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저 사람들 뭐야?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아, 좀 불쌍한 사람인가 보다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여튼 세 사람이 걸어가는데 아브라함이 그 사람들을 그냥 불렀어요. 예서 사람 아니겠죠?
질문.
그냥 일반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손님 대접을 했어요. 손님을 어떻게 했다? 그냥 야, 그늘 좀 쉬세요라고 정도가 아니라 발도 씻겨주고 소도 잡아주고 떡도 해주고 대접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 집에 올 때 뭘 해요? 손님이 들어오면 어서 와, 저기 앉아. 이 아니래요. 이거는 그 사람을 무시하는 거예요. 어떻게 줘요? 지금도 발을 씻어줘요. 나는 당신을 존경합니다. 난 당신을 내 친구로 영접합니다. 해서 발을 씻겨주는 그런 문화가 있어요.
아무튼 자, 천사가 왔고 천사가 지나가니까 아브라함이 불러서 대접을 했고 그 천사가 오늘 말해주는 거예요. 천사가 하는 말이 요점이 뭐예요? 천사가 하는 말의 핵심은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자, 아브라함은 99세, 그리고 사라는 몇 살이었을까요? 89세, 10살 차이 난다. 예, 10살 차이가 났어요. 자, 아브라함은 100세, 사라 때 90세. 네? 네. 자, 그럽니다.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럼 90세 할머니가 지금 아들을 낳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이 말을 들었어요. 누가 들었어요? 지금 아브라함하고 천사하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저 뒤쪽에서 누가 들었어요? 사라가 들었어요. 그러면서 뭘 해서? 내 나이가 지금 몇 살? 89세. 내 나이가 지금 89세 할머니인데, 할머니여도 손자는 손자에 봐야 되는데, 지금 우리 할머니 연세가 어떻게 될까요?
89세.
85세인가 6세인가 그대로 아마 되실 거예요. 그 연세 되니까 어때요? 손자가, 엄마가 손자고 여러분이 손손자죠. 네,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라는 89세면 손손자를 볼 정도의 나이인데 내가 이제 아들을 낳는다고요? 지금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어져요, 안 믿어져요? 그래서 웃었어요. 웃기시네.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고 있죠. 내 남편도 늙었고 나도 늙었는데 어떻게 아들을 낳을 수 있을까? 그래서 천사가 말하죠. 사라가 왜 웃냐? 왜 사라가 웃느냐? 사라가 웃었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그 말을 믿었던 거야, 안 믿었던 거예요?
안 믿었어.
농담하고, 천사가 와가지고 나한테 지금 농담하고 있어. 이 다 늙은 할머니한테 농담하고 있어. 지금 그거예요. 그래서 천사가 사라가 왜 웃지? 하나님께서 못하실 일이 있겠느냐? 하나님은 사라에게 아들이 있게 하실 것이다 라고 다시 말해요. 그래서 사라가 말하죠. 뭐라고 했어요? 나는 웃지 않았습니다. 나는 웃지 않았습니다. 아니야, 너 웃었어. 그래서 무서웠어요. 천사가 말하니까. 천사는 뭐 하는 사람이, 뭐 하는 존재예요? 사람이에요. 천사는 사람이 아니죠?
하나님이 말하는 걸 말을 똑같게 말하는 거.
오, 대단해요. 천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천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자예요. 사자. 사자가 어흥사자가 아니라 소식을 가지고 간 사람이에요. 소식을 가지고 가는 존재. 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어떻게 했다고?
믿었다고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려면 뭘 가져야 돼요? 믿음이라는 걸 가져야 돼요. 하나님이 아무리 야 내가 너 병 낫게 해줄게, 너 잘 되게 해줄게, 내가 널 구원시켜줄게, 내가 너를 내 아들로 삼아줄게 해도 믿음이 안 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그게 문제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안 읽을까요? 어른들 중에 하나님의 말씀 안 읽은 사람 있을까요, 없을까요? 다 읽었어요. 다 읽었어요. 그런데 왜 안 될까요? 이게 희한하게 믿음이 안 되네. 믿음이 돼야 되는데. 결국은 말씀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됩니다. 왜 될까요?
하나님이 못하셔서.
네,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 이것을 히브리서에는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다 그래요. 살아있다. 생명력이다. 자, 우리 교회 이름 뭐예요? 겨자씨죠.
여자씨 성공은
왜 겨자씨라고 했을까요? 물론 쌀 좀 작고 아담한, 작기 때문에 제일 작을 수 있기 때문에 겨자씨이기도 하지만 주님이 말씀하신 겨자씨는 왜 중요할까요? 거기에 뭐가 들었어요? 씨는 제일 작은데 그 안에 뭐가 들었어요?
복음
생명력이 들었어요. 그래서 씨가 땅에 떨어지면 어떻게 해요? 이게 자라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겨자씨라고 했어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씨인데 씨만 떨어지면 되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이삭이라는 아들을 낳았다는 걸 알아요, 몰라요? 우리는 알아. 왜요? 우리는 성경을 들어봤고 읽어봤으니까 이삭을 낳았다. 그 말은 뭔 말일까요? 그 말은 사라가 말씀을 믿었다는 걸까요? 안 믿었다는 걸까요? 그래요. 처음에 사라가 천사가 하는 말을 들었어요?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웃기는 소리네. 내가 지금 누구라고? 나 할머니인데. 나 할머니인데 내가 어떻게 아들을 낳아? 그런데 이삭 낳았어요? 안 낳았어요?
났어요.
낳았어요. 낳았다는 건 무엇을 말하는 거예요? 사라가 그 말씀을 믿었다. 안 믿었으면 이삭이 나타났을까요? 안 나타났을까요? 안 나타났겠죠. <laughs> 나 내일 모레 나 90세니까 나 죽을 거예요. 나 아들 안 낳을 거예요. 이랬으면 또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어요. 아브라함이 또 다른 아내를 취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일단 사라가 어떻게 했어요? 믿었어요. 사라가 아들을 낳으리라, 네가 아들을 낳으리라 하는 말씀을 들었을 때 믿었어요. 믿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믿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누가 나타났어요? 이삭이라는 아들이 나타났어요. 그것은 이삭은 단순히 사람이 아들을 낳았다라는 의미보다도 말씀대로 되어졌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말씀에, 우리는 이걸 뭐라 하냐면 말씀의 실체라고 해요. 자, 우리 지금 저 집에 조그만 화분에 씨를 심어놨어요. 그래갖고 새싹이 이만큼 난 게 있어요. 뭐예요?
안 살아. 조그만 화분에 싹이 나가지고 이만한 친구들이 몇 명 있어. 몇 개 있어. 비파나무. 자, 비파나무를 그 나무를 볼 때 뭘 심었다고요? 거기다가? 씨를 심는데 씨하고 나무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다르게 생겼어요? 다르죠? 씨하고 나무는 달라요. 그런데 씨를 심으니까 나타난 게 뭐예요? 나무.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니까 나타난 게 뭐 누구예요? 빙고. 그래요. 말씀을 믿으니까 말씀의 실체가 되어지는 거예요. 말씀이 실제로 되어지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아들을 낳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라가 어떻게 했다? 믿었다. 처음에는 믿었다, 안 믿었다? 이게 될 말이요, 안 될 말이요? 안 될 말이요. 내가 지금 나이가 몇 살? 89세. 89세 할머니가 아들을 낳을 수 있다, 없다? 우리 생각은 절대 안 돼. 그죠? 절대 안 돼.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니까 어떻게 됐다? 말씀대로 됐다. 이게 뭐예요? 믿었다는 거죠. 믿었다. 아브라함의 나이가 몇 세? 99세. 사라 나이는 89세. 그래서 성경은 이 두 사람을 죽은 자라고 그래요. 죽은 자라고 해서 호흡을 안 하는 죽은 자 있을까요? 아니요. 더 이상 아들을 낳을 수 없는 사람이에요. 원래 사람이 생각할 때, 사람들이 볼 때, 물론 우리 셋, 아니다, 누구죠? 셈이 몇 살까지 살았다고 그랬죠? 기억해요? 100세에 아들 낳고 몇 년을 더 살았다? 60년? 좀 더 써.
600년?
500년을 더 살아서 600살까지 살았어. 500년 동안 자녀를 낳았어요. 근데 아브라함의 나이는 이제 셈은 600살까지 사니까 최소한 400살까지 아기를 낳았다 치고요. 아브라함은 몇 살까지 살아요? 170세까지 사니까 100살만 돼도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거야. 우리 보통 지금의 엄마들이 40살 넘어가면 아이를 못 낳아요. 낳을 수도 있어. 근데 너무 힘들고. 그 다음에 40대, 50살 되면 이제 진짜 못 낳아. 그런데 지금 사라와 아브라함은 99세, 89세. 그래서 죽은 몸이라고 생각해요. 호흡을 안 하는 죽음이 아니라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이기 때문에 죽은 몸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니까 믿음의 실체가 나타나는 거죠. 믿음이 안 되면 아들을 낳을 수가 없었다. 근데 믿으니까 어떻게 됐다? 됐다.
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뭐라고 한다고요? 말씀을 씨라고 해요. 씨. 씨. 지금은 농부 아저씨들이 모종이라는 걸 심어요. 모종은 뭐예요? 씨가 싹이 터서 터 있는 상태가 모종이죠. 그래서 이걸 옮겨 심는데 옛날에는 그런 기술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어요. 그래서 씨를 직접 뿌렸죠. 지금 강진 할머니도 배추는 모종을 했어요. 그런데 뭐가 있죠? 시금치. 시금치는 뭘로 할까요? 씨를 뿌리는 거예요. 네. 자, 밭이 있고 그 밭을 갈아 놓으면 저절로 배추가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무가 자라요? 안 자라요? 상추가 자라요? 안 자라요? 배추를 원하고 무도 원하고 상추도 원하고 시금치를 원하면 뭐 해야 돼? 씨를 뿌려야 돼. 그래요. 아무리 밭이 넓어도 아무리 밭을 잘 갈아놔도 씨가 없으면 나타나요? 안 나타나요? 배추를 얻고 싶으면 뭘 뿌려야 돼? 배추씨. 무를 얻고 싶으면, 시금치를 얻고 싶으면
시금치.
시금치 씨를 뿌려야 돼. 자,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뭐라고 한다고 했죠? 하나님의 말씀 뭐와 같다고 그랬어요? 씨하고 같다고 그랬어요. 씨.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씨가 내 마음에 뿌려져 있는 것을 뭐라고 그래요? 믿음이라고 그래요. 자, 아브라함 사라에게 뭐라고 했죠? 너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그러니까 처음에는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웃기는 소리였죠. 뭔 말도 안 되는 소리. 흥, 그건 뭔 뚱딴지 같은 소리야. 그런데 사라가 어떻게 했다고요? 그 말씀을 믿었다는 게 뭐예요? 그 말씀을 마음에다가 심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씨가 심어지니까 어떻게 해요? 나타났죠. 이게 뭐라고요? 믿음이에요. 자, 우리가 창세기부터 성경을 아무리 많이 읽어도 성경이 믿어지지 않으면 열매가 안 돼요. 그런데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뭘 기대할까요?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뭘 기대할까요? 부자 되는 것 기대하고, 병 낫는 것 기대하고, 잘 되는 것 기대하고, 누구처럼? 솔로몬처럼 지혜로운 왕 될 것 기대하고, 사무엘처럼 기도하는 사람 되기를 원하고, 다윗처럼 용감한 사람 되는 걸 기대만 하고 있어요. 우리 성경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왜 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성경을 왜 주셨을까? 이거는 구원의 길이에요. 구원. 그래서 자, 우리 산을 볼까요? 산을 보면 멀리서 보면 산 전체가 보이죠. 가까이 들어가면 뭐가 보여요?
나무가 보이죠. 그래요. 성경 전체는 뭘 말하고 싶은 거예요? 구원이에요. 구원인데 이것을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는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뭐와 같다고 그랬다고요? 씨와 같다. 씨가 뿌려져야 뭐가 나타난다? 씨가 있어야 그래, 열매도 될 수 있는데 실체, 씨의 실체가 나타난다 그러죠. 씨의 실체가 나타나는 거예요. 씨가 없으면 배추를 얻을 수 있다 없다? 씨가 없으면 시금치를 얻을 수 있다 없다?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없으면 구원이 있다 없다? 있을 수가 없어. 왜? 아니 그래요. 구원은 떠나서 하나님이 일하고 싶어. 하나님이 배추를 먹고 싶어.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가지고 싶어. 그런데 뭐가 없으면? 씨가 없으면 아무것도 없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뭘 들어야 돼요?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왜 말씀 듣는 게 중요하냐? 말씀을 들어서 어디로 들어가야 되죠? 마음에 들어가는 게 중요해요. 마음에 들어간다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마음에 들어가야 뭐가 된다? 아니, 말씀을 들었을 때 어디 마음에 들어가야 뭐가 된다? 믿음이 된다. 마음에 들어가야 뭐가 된다? 믿음. 자, 여러분, 내 마음에 저기 있는 식혜가 너무 먹고 싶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식혜가 너무 마시고 싶어. 어떻게 돼? 내가 걸어가서 컵을 집어서 식혜를 따라서 마시게 되죠. 근데 식혜가 너무 먹기 싫어. 저기 있는 게 보이는데 먹기 싫어. 그럼 어떻게 해요? 가요, 안 가요? 자, 우리가 움직이는 것은 어디에, 무엇에 따라 움직일까요? 바로 마음에 있는 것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예요. 물론 뇌도 움직이게 해요. 뇌도 움직이게 하는데 뇌는 우리 생각을 움직이는 것이고 진짜 우리의 자신을 나타내는 건 어디 있어요? 마음에 있어요. 그래서 마음에 뭐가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뭐가 있을까요? 어둠이 있어요. 네, 오늘은 그만 끝내야 되는데, 자, 다시 한 번만 정리할게요. 하나님의 말씀은 뭐다? 씨다. 그러면 씨가 있으면, 씨가 마음에 있으면 뭐가 돼? 어떤 상태다? 믿음의 상태다. 믿음의 상태다. 저와 여러분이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